먼저 박스에 고양이 집의 창문과 입구를 뚫어주는 거야. 짜잔! 근데 로마 공주가 미리 뚫어놨지.
<laughs>
이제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 디자인해볼까?
응.
고양이가 편하도록 귀여운 고양이 친구를 그려줘야지. 먼저 박스를 이렇게 네모나게 그려주고, 그러면 고양이의 귀를 먼저 그려줄까?
응. 그 떨고 있는 고양이처럼 얼룩무늬 고양이가 좋을 것 같아.
오, 좋다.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 얼룩 무늬를 뭐 이런 식으로 내줄까? 눈, 코, 수염. 어때? 눈이랑
코, 수염.
수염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그거 좋다.
아, 귀엽다, 그치?
응.
그리고 이렇게 모양을 내주면,
너무 귀엽다.
그리고 창문에 셀로판지를 붙여주자.
응.
먼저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엄마가 잡아줄게.
이렇게 조금 붙여준 다음에, 잠깐만, 모마야 그쪽 먼저 붙일게.
응.
됐어? 맞았어?
좀만 밑으로. 됐어.
됐다. 그 다음엔 물감으로 예쁘게 색칠해주자. 라인을 그려줄게.
응.
모마가 여기를 색칠해.
응. 고양이가 빨리 이 집에 들어와가지고 편안하게 푹 쉬었으면 좋겠다.
맞아. 아, 근데 모마 여기 옆에도 칠해줘.
응.
이제 귀여운 고양이처럼 꾸며줄 시간이야. 먼저 폼폼이를 붙여서 눈, 코를 만들어주자. 코를 먼저 붙여주자.
응.
역시 접착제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분홍색으로 코를 뻥!
뻥 해주고, 그 다음에
아, 됐다.
눈, 코가 됐다. 그 다음엔 모루를 달아서 고양이 수염을 만들어주자.
응.
세 개, 세 개씩
야옹야옹 고양이 귀여운 고양이.
이렇게 접착제 해놓게 모마가 붙여.
알겠또.
응. 조심해서 붙여.
됐다.
다 붙였어?
응.
이것도 구부려줘.
아. <laughs> 여기? 고양이가 좋아하겠다.
그치? 고양이 엄청 따뜻하겠다.
응.
히히히, 됐다. 그 다음에는 됐다! 그 다음에는 아까 자른 종이 상자로 고양이 귀를 만들었어.
응.
짜잔! 봐봐. 여기다 귀를 붙일 거야. 여기 어때?
응, 조금 앞으로 가.
여기?
됐어.
이거 눌러줘, 모마가.
귀 하나는 됐고, 얘 옆에다가 붙이면 돼.
그 다음 위치도 잡아줘. 여기 잡으면 좋겠다, 그치?
응. 됐다.
됐어?
응.
이제 고양이가 집안에서 편히 쉴 수 있게 푹신한 방석을 넣어주자.
아! <laughs> 자, 방석을
이렇게 안에다가
쏙 하고.
쏙 하고 넣어주면 돼. 마지막으로 아늑하게 촛불 조명만 넣어주면 고양이를 위한 안전하고 편안한 집 완성!
<laughs>
고양이 집
완성!
오늘은 반려동물을 위해 따뜻한 집을 만들어 봤어요. 종이박스를 재활용하여 공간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 조형의 원리와 사고력을 키울 수 있어요. 또한 아이 스스로 원하는 색감으로 색칠하고 꾸미면서 표현력과 성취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모마처럼 반려동물이나 좋아하는 인형을 위한 공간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게 동기를 부여해주세요. 반려동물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을 키우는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로마 공주라 이렇게 아님 이렇게 미술이 놀이가 되는 수상한 미술관.